염불을 해가지고 과연 수능에 1등급을 맞을 수 있을까요? 그런 이제 <laughs> 사연을 제가 글을 써가지고 이렇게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게 이제 수능을 앞두고다 보니까 그동안에 이제 염불을 하던 가족이었는데 더 열심히 하게 되잖아요. 아들이 이제 좋은 성적을 맞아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면, 이 친구가 만약에 뭐 고시를 패스한다거나 의사가 된다거나 그러면 많은 돈을 벌 수 있고 직업이 보장되고 너무나 좋잖아요. 일생 동안이. 그러니까 거의 뭐 평생 일생이 그 수능 성적에 딸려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수능 보는 그걸 맞이해 가지고 계속 가족이라면 4명이죠. 아빠, 엄마, 그 수험생과 동생, 남동생, 남자 둘이었는데, 이렇게 시험을 봐가지고 계속 넷이서 염불을 하는 거예요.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이제 염불을 하고. 근데 이제 아들이 시험 보는 날이 딱 됐어요. 이제 수학 시험을 딱 보는데 30문제 중에서 26개는 정확히 알겠더라는 거죠. 워낙 공부 잘하는 사람이니까. 근데 네 문제가 알리송한 거야. <laughs> 그런데 이제 이원 목적 분리표라는 게 있어요. 시험 문제를 낼 때 이원, 목적과 뭐 행동 해가지고 이렇게 그 과목, 이렇게 만약에 네 항목이면 6개씩 6개씩 이렇게 이제 다 정답이 다 고루 분포되게끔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친구가 모르겠는 문제 때문에 골머리가 아프면서 갑자기 염불을, 짧은 시간이지만 염불을 하게 됐어요. 마음속으로 이렇게 염불을 하니까 갑자기 뭔 생각이 딱 떠올랐냐. 선배가 해주던 얘기가 지금 제가 얘기한 것 같은 얘기가 딱 떠오르더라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답을 한번 다 이렇게 1번은 몇 개고 2번은 몇 개고 3번은 몇 개고 4번은 몇 개인지 이렇게 해보니까 3번이 부족한 거야. 그래서 3번을 다 쓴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럼 답이 정확하게 그게 비스무리하니까 거기다 다 쓰고 이쪽 하나 쓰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쓰고 나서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죠. 수능 점수가 또 발표, 수능 본 다음에 수능은 잘 본 것 같은데 하여튼 점수가 중요하잖아요. 발표되는 날이었는데 이게 결과가 <laughs> 부처님의 가피였어요. 특히 이 친구가 공부하면서 뭘 느꼈냐면요. 공부하다가 염불을 하다가 공부하다가 염불을 하다가 이런 걸 자주 했는데, 염불하다 보면 어떤 게 떠오르냐면, 사람은 이제 공부할 때는 주로 좌측뇌로 공부를 해요. 염불을 하면 우측뇌까지 활동이 되거든요. 그러면 뭐가 또 문득 무슨 지혜가 딱 떠올라요. 무슨 그림이 딱 보인다거나 문제가 보인다거나 뭐 무슨 언뜻 문득 생각나는 게 있어요. 그럴 때마다 어떤 문제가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딱 드는 거예요. 그러면 얼른 그걸 적어놓고 그거 위주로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근데 놀랍게도 거기서 80% 이상이 나왔다는 거예요. 모든 과목에서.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어떤 과목에는 만점까지 맞았어요. 그 수학도 네 문제를 몰랐다 그러잖아요. 그 찍어온 게 정확하게 들어가는 바람에 한 문제밖에 안 틀렸어요. 그게 97점, 1등급. 그래가지고 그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얘기는 만약에 사업하는 분이 사업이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고 잘 안 되고 하신다면 이렇게 염불을 하세요. 그러면 문득 뭔가 떠올라요. 이렇게 부처님의 가피로 그 어떤 해결책이 떠올라요. 아주 여러 가지 방면으로 나타나죠. 그거는 꿈속에서 뭘 보여주기도 하고 현실에서 뭐 문득 어떤 지혜가 딱 떠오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이 딱 떠오르기도 하고 실제로 사람을 만나기도 돼요. 만날 사람을 만나게 딱 해줘요. 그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이 다 해결이 되는 사람이고 막 그렇습니다. 아주 신기한 현증 가피가 있어요. 현실 가피입니다. 아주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가피들이 많이 나타난다는 거죠. 염불을 하게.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미신이 아닙니다. 뇌 때문에 그래요. 뇌가 우반구와 좌반구가 나눠져 있잖아요. 좌반구는 계산하고 우리의 논리적인 사고를 하는 거지만 우반구는 그림이고 뭐 그 예측력이고 뭐 이런 거거든요. 그리고 장기 기억을 이렇게 관장하기도 하고 뭐 지혜를 이렇게 창의력을 많이 관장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평상시 안 쓰던 것들이 탁 드러나니까 뭐 신기한 그 지혜 같은 거, 아이디어 같은 걸 얻어서 사실 우리가 염불하다가 이런 걸 목표로 해가지고 염불을 열심히 하다 보면요. 아이디어 하나만 딱 좋은 아이디어를 하나만 얻었다 해도 그거 가지고도 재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염불 열심히 하면은 반드시 좋은 성과가 드러나는 것이지 뭐 이렇게 미신적으로 생각하거나 그럴 필요, 이건 과학입니다. 그리고 염불을 하면 아주 진실한 마음으로 감사하면서 부처님께 귀의해가지고 염불을 하게 되면 두뇌 속에 행복 호르몬으로 꽉 차가지고 너무 좋은 상태가 돼요. 아주 조화로운 상태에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얘기한 거 있죠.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된다든지 아이디어를 얻게 된다든지 그림으로 뭔가를 딱 봤는데 그것이 바로 그 정답이었어. 그 문제를 해결하는 정답이 되기도 하고 아까 그 학생처럼 어떤 시험 문제가 나올 것 같다는 예감이 딱 들어서 그걸 하면 거기서 80% 이상이면 뭐 볼 게 뭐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답을 다 아는 거나 마찬가지죠. 공부한 것에 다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수능 점수 1등급을 받으니 좋은 대학에 좋은 과에 들어가가지고 졸업한 다음에도 그리고 이 친구는 특히 뭘 느꼈느냐.
뭔가 잘 안 되고 어려울 때는 부처님께 기도를 하면 된다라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는 거예요. 사람은 이렇습니다. 사고가 난다거나 큰 어려운 문제가 도착하면 어떻게 하나요? 우리는 일단 긴장하고 불안하고 공포에 떨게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마귀 속으로 빠져들어간 거예요. 그거는. 실제로 호르몬이 그때 분비되는 호르몬은요, MRI로 찍어보면 시커먼 연기 같은 겁니다. 흑암의 세력 같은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은 뇌를 마비시켜요. 정말로. 그래서 뇌가 마비되는 상태니까 생각이 안 나죠. 자기 이름도 생각이 안 날 때가 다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마비가 된 상태에서는 발이 움직이지 않아. 꼼짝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벌써 어렸을 때 봐요. 상대방이 쳐들어오는데도 발도 못 움직이고 그냥 죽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바로 호르몬 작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행복 호르몬을 분비될 수 있는, 정말 기뻐하면서 환희심 속에서 부처님에 감동하면서 감격하면서 이렇게 염불을 한 사람은 행복 호르몬이 꽉 차가지고 이게 다른 사람보다 워낙 많이 나오게 되면요, 이렇게 바깥에까지 이렇게 광환을 그려놓잖아요. 부처님 광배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라가 밖으로 이렇게 보일 정도가 될 정도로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비법 아닌 것 같은데 너무나 큰 비법인 것입니다. 모든 일에 성공하고 정말 극락왕생할 수 있고 살아서도 해탈할 수 있고 거듭나기도 하고 지혜가 출중한 사람이 되기도 하고, 그 성경에 보면 요셉이란 사람이 형들이 동생을 팔아먹어가지고 어디 갔지만 거기서 아니 장관이 돼가지고 총리가 돼가지고 그 나라 왕은 그냥 지멋대로 놀러 다니고 모든 나라의 살림살이를 이 사람이 한 거잖아요. 지혜가 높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지혜라는 건 공부 잘한다고 하는 지혜하고 지식이 많은 거하고 지혜가 많은 거하고는 좀 다르죠. 그러니까 우측뇌를 많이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훈련을 많이 하면요, 정말 성공하기가 쉬워요. 오히려 행복 호르몬을 많이 활용해 가지고 두뇌의 최적화 상태를 항상 만들어서 조화롭게 만든다면 정말 성공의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항상 감사하고 항상 기분 좋고 환희심, 법희 선열 속에서 살면서 하는 일마다 다 술술 잘 풀리고 내가 다른 사람도 많이 돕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이 나한테 욕을 하거나 험담을 한다 해도 전혀 영향을 안 받아요. 이 사람은 너무나 행복하고 내가 좋은데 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너무 기분 좋을 때 뭐 어떤 사람이 화를 욕을 한다고 내가 영향 받나요? 그럴 때? 그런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염불하는데 그런 묘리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아시고 정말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게 명상하시면 성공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